네, 시간이 돼서 저희 대한의사협회 정례 브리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입장문하고 저희 브리핑 자료는 배포를 해드렸고요. 오늘 먼저 내용은 어, 저희 먼저 행사 내용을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더블유에프엠이 세계의학교육연합회 세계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주제는 미래의학교육, 미래의사 양성을 위한 다양한 논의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의료정책연구원에서 이십삼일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의협회관 사 층 대회의실에서 의료정책 포럼을 통해서 이 내용을 보고하고 논의하는 자리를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저희가 십팔 차 정례 브리핑에서 대한의사협회 입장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문 내용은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대면 진료 법안 발의에 대한 입장이고요. 두 번째는 교육부에서 얼마 전에 진행했던 의대 교육혁신 지원사업 기본 계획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의사협회 입장문 먼저 일 번 비대면 진료 법안 발의에 대한 입장입니다. 최근 새로운 비대면 진료 관련 법안들이 발의되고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공약에도 일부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다양한 기술의 발달로 그동안 어렵다고 생각되던 것들이 현실이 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비대면 진료는 어, 새로운 진료의 형태입니다. 비대면 진료 혹은 원격 의료 또한 기술의 발달로 많은 부분에서 현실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시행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 해서 모두 허용되어야 한다는 접근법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의된 비대면 진료 관련 법안들은 과연 환자 측면에서의 안전성이 고려되고 있는지 심각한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비대면 진료의 초진은 세계 어디에서도 극히 제한적으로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코로나 팬데믹 이후 다시 허용되지 않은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진숙 의원이 발의한 내용과 같이 십팔 세 미만 환자에서 초진을 허용하는 것은 심각한 환자의 문제를 방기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강한 유감을 표시합니다. 또한 약 배송을 제외한 형태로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는 법안에 대해서는 약국에 가는 것이 의원을 방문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보건의료 심각 단계에서 사실상 무제한 허용되고 있는 비대면 진료는 실제로 건강상 필요한 경우가 아닌 편의성 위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비급여 약제 및 탈모약, 여드름약 등 시급성이 없고 어, 국민 건강에 위해를 줄 수 있는 약제들이 대거 처방되고 있는 실태를 보건당국은 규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손을 놓고 있는 현실입니다. 최근에는 비만에 사용되는 약제가 무분별하게 처방되고 있는 것에 대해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비대면 진료가 허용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대한의사협회는 비대면 진료라는 새로운 진료 형태를 적용하는 데 있어 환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논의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하며 정치적 접근이 아닌 의료적 접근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두 번째, 교육부의 의대 교육혁신 지원사업 기본 계획에 대한 입장입니다. 교육부는 지난 육 일 의대 교육혁신 지원사업 기본 계획을 확정하고 지난 구 일 사업 계획을 안내하는 공문을 전국 사십 개 의과대학에 발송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의학교육 정상화 방안에 담-, 담긴 의대 교육혁신 지원 예산을 각 의대에 배정하기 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업의 예시로 든 항목에서 문제은행 플랫폼 구축 등 학-, 학생에 대한 학습, 평가 지원 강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 내용을 정부가 의대에 만연한 시험 족보 문화를 손보려는 것이라는 해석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더해서 의대의 선후배 간 족보 문화가 의대생의 복귀를 막는 주된 원인이라고 적기도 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의대생들이 돌아가지 않고 있는 것을 소위 족보 문화 때문으로 규정하는 일부 언론에 깊은 유감을 표시합니다. 이는 현재 의학교육에 대한 몰이해에서 이-, 비롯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의과대학에서는 구시대적인 족보 문화를 탈피한 지 오래되었으며 문제은행식 출제 및 문항 출제를 위한 의대와 교수들의 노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 과정에서의 족보 문화는 대부분의 학과에서 학생들의 학습 편의를 위해 이루어지는 자발적 정리 문화로 보는 것이 합당할 것인데 굳이 의대에 국한하여 족보 문화가 있는 것으로 호도하면서 학생들의 주장을 왜곡하는 것은 문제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그동안 교육부가 의대 교육 여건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전폭적인 지원을 해줄 것을 요청해왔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아직 정부의 각 부처의 책임자들이 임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새로 구성될 정부와 현재 의료 상황의 정상화를 위해 빠른 대화를 진행할 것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대한의사협회. 네, 오늘 입장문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라포르시안 손의식입니다. 어, 이제 국민추천제 관련해서 지금 법무부하고 복지부 장관 추천이 가장 많다고 들었고, 의료계에서도 일부 좀 의료인을, 의사를 지금 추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사실 근데 보건부 독립이 좀 요원, 요원한 시점에서 이 사실 보건과 복지의 균형 있는 좀 의사 출신 복지부 장관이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저께인가 이제 대통령실에서 그 법무부, 그 복지부 장관 추천이 많이 들어왔다고 하면서 그 국민 피부에 와닿는 복지 정책을 잘 펴줄 인재에 대한 그런 요구에 대한 방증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저- 사실 뭐 보건보다는 복지에 대한 무게중심을 대통령실에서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근데 무엇보다 의정 활동이 계속 해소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의협이 생각하는 차기 복지부 장관의 역량과 자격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아울러서 의사 출신 복지부 장관의 기대감도 있는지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출신이 어디냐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보건복지부라는 지금 형태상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에서 복지의 영역이 훨씬 더 큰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보건 분야가 좀 소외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 때문에 저희가 정책 제안에서도 보건부 독립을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고요. 아, 정부조직법 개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주장한다고 바로 되는 것은 아닐 것이고, 또 새 정부가 인수위원회도 없이 출범한 마당에 갑자기 어떤 부서를 독립시키거나 신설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초대 보고, 지금, 어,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누군가 임명이 되어야 하는 순간에 저희로서는 일 번 현재 의정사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진정성 있는 인물이 되셨으면 좋겠다. 또한 의료계와 그다음에 보건 분야에 대한 지식과 그다음에 실무 경험이 있는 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만, 어, 엄연히 그건 임명권자의 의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통령실에서 이, 이야기했던 바는 결국은 보건복지부를 그냥 통칭을 할 때 저희가 복지부라고 부르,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연관해서 복지정책이라고, 어, 총괄해서 얘기를 했다고 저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 출신 보건복지부 장관이 온다고 해서, 어, 의료계에 유리한다거나 불리하다거나 저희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결국 능력 있고 그다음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관이 임명되기를 바라고 있는 그런 저희의 입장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 드리시죠.
네, 저 프레시안 최용락 기자라고 하는데요. 그 지난 구 일에 이제 민주당이랑 비공개 면담을 가지셨잖아요. 그 관련 내용 중에 이제 좀 전해주실 게 있는지 듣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새 정부가 출범을 했는데 의대 증원 문제에 대해서 이제 뭐 방침 변화나 혹은 뭐 그런 것들을 있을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네, 일단 비공개 면담이라는 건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는 게 저희 입장이고요. 두 번째로는 또 정확하게 말씀드릴 내용들이 자세하게 있거나 결정된 게 있으면 당연히 언론에 저희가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 뭐 이미 알려진 바대로 서로 간에 일종의 어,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덕담을 주고받는 간담회, 그 다음에 저희 의정사태 내지는 의대생과 사직 전공의들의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것을 새 정부가 어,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하는 마음에서 지금 정부에 부탁드릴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련된 역할을 많이 해주신 의원들께 부탁을 드린 정도였다. 이렇게 이해해 주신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저희 입장에서는 특별하게 변화가 된 건 없습니다. 지금 사실 대통령께서도 잠깐 언급하신 바가 있지만 엄연히 의대 정원이 이천이십육 년 정원이 원래대로 돌아온 건 아니고요. 모집 인원이 확정된 겁니다. 그래서 정원과 모집 인원의 개념상의 차이, 그다음에 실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일종의 지난 정부에서 진행이 됐던 말장난과 같은 일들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어, 빠르, 오늘 입장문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이 정부의 책임자, 각 부서의 책임자들이 결정이 돼서 저희하고 생산적인 논의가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의 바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 오늘 또 비대면 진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비대면 진료 법안과 앞으로 진행 상황들을 저희가 주시해 보면서 여기에 관련된 의료정책연구원의 의료정책 포럼을 칠월 칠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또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굉장히, 어, 저희도 주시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뭐 기억하시겠지만, 어, 대한의사협회 기본적인 입장, 원격 진료에 대한 뭐 극렬 반대 이런 입장을 보여드린 바는 아, 아시고 계실 겁니다. 어, 당시에 여러 가지 우려됐던 상황이 지금 몇 가지가 해소가 됐긴 하지만 기본적인 상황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우려가 많고요. 여기에 대해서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적, 기술적 발달 그리고 산업적인 측면에서만 집중하고 있는 것은 문제라는 건 대부분의 의사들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의견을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아, 네. 또 질문 있으십니다.
그냥 그 아까 입장에서 특별히 변화된 건 없다라고 하셨는데 그 부분 좀만 더 부연 설명을 들을 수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가장 이 사태가 촉발됐던 작년에 그 처음을 돌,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정부가 근거 없는 의대 정원 증원을 주장하면서 사실은 나머지 내용들이 제대로 논의가 되지 못한 상태로 의료개혁 특위가 또 진행되는 이런 상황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작년에 그런 처음 일이 발생했던 일에 대한 또 그 일이 발생하고 젊은 의사들과 그다음에 전공의 학생들이 이탈하는 상황에서 정부가 지-, 어, 진행했던 굉장히 폭압적인 상황들이 있었죠. 행정명령 등을 통해서 억압, 억압한다거나 학생들에 대해서는 휴학계를 받지 못하도록 대학을 압박한다거나 이런 행동들에 대한 정부의 사과가 필요하다는 저희 기본적인 입장은 견지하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 저희도 지금 빨리 정부 장 차관께서 임명이 되고 정리가 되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빨리 정리하기를 바라는 여러 가지 국민적 바람과 목소리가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른 시일 안에 정부와 저희 의료계의 대화가 진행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 그래서 지금 밖에 있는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과 사직 전공의들이 자기 자리에 돌아가서 대한민국 의료 상황의 정상화를 빨리 만들어 가는데 조금 더 정부에서 관심을 가져, 가져주실 것을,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정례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